저희 이제 리스본으로 넘어가기 위해 우리 포르투 처음 왔을 때 내렸던 버스, 버스 정류장? 터미널로 가려고 숙소에서 나왔고 지하철을 타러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가까이서 찍잖아. 리스본 공항역에서 내릴 거예요.
아, 숙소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리스본에는 그 버스 터미널이 두 개 있는데 오리엔테역이 있고 공항역이 있습니다. 오리엔테역으로 원래 보통 가는데 저희는 제가 잘못 공항역으로 잘못 예약해가지고, 근데 거리는 큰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배고파서 짜증이 많이 났네요.
지금 한 시 구 분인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아무것도. 배 안 고파?
조금.
이게 봐봐, 자기 배 안 고파, 나도 배 안 고파.
아, 빨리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여 같은데 이스탄불 이건가? 맞다 맞다 맞다. 케밥. 역시 유럽에서는 케밥집이 엄청 쌉니다. 배불러?
배도 부르고 덥고.
아, 케밥이 진짜 유럽에서는 해장인 것 같지 않아?
아, 엽싸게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
한 끼 때우기 어. 시연아 우회전!
How much?
How much?
two fifty.
어, 가격 괜찮네.
좀 뭔데?
대박이네. 오늘 먹을 거만 사자. 뭐 살래?
어, 국물 두 개.
국물 두 개를 사자.
방이 너무 더워서 나왔는데 밖이 더 시원해, 맞지?
어.
돈 뽑는 거 도전해보겠습니다. 엠비가 있어서. 아, 일단 백 유로만 뽑아보자. 오, 일단 오십 유로만 뽑아보자. 수수료 나올 수도 있으니까. 된다. 가지고.
있네. 좀 더 꼽자.
아니 이거 이, 가, 내일 오십 유로만 더 뽑자. 이게 또 수수료가 나올 수도 있다. 지금 수수료 안 나왔지? 오케이. 오십 유로만 더 뽑자. 비밀번호 네 자리 입력하고 여기는 공공을 더 추가로 입력해주면 여섯 자리. 그리고 사 번 금액 끝.
아, 아까 숙소 진짜 너무 더웠다, 진짜.
쟤는 시람가루 많이 뿌린 거. 내가 많이 뿌렸어.
어때?
확실히 떨어진다.
나 먹.
맛이. 맞지?
음.
확실히 우리가 그 포르투에서 먹었던 집 맛있었다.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안 돼요.
안 매워. 어, 매워.
맛있게 먹겠습니다.
뭐해?
어?
뭐해?
촬영하고 있어.
무슨 촬영하는데?
어, 오늘 어디 가는지랑 얘기해줘야지.
미리 말하고 켜.
어?
미리 말하고 켜라고.
알았어.
오늘 리스본에서 트램을 타고 관광지를 둘러보려고 합니다. 십팔 번 트램 타러 갈 거예요.
이십팔 번 트램 줄을 많이 선다 그래서 조금 일찍 나왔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마팀 몬니즈 여기 지하철역이거든? 지하철역 내려가서 일단 카드를 사야 된다. 저건가?
카드가 나왔는데 블로그랑 다르게 생긴 카드가 나왔어.
인포메이션 가니까 똑같은 카드라고 했어요.
되겠지 뭐. 여기서 타는 것 같은데. 이게 사람들 줄 서 있다는데 우리는 일찍 나와갖고 줄을 안 서 있네. 아, 오 분 있다 온대. 이?
Next stop. Not this stop, second stop. Here don't stop nothing. Second stop.
아, 오케이. 일로 가라는데? 저희 원래 일곱 시 반에 나올라 그랬는데 늦어가지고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인데 사람 별로 없습니다. 뭐 줄 선다고 두 시간씩 기다린다는데 사람들. 이십팔 번 트램이 바로 왔습니다. 이 자리에서 바로 살 수도 있네.
아, 그래?
일회권. 오케이. 맞지? 저 불 들어오면 손에.
부서지는 거 부서지는 거 아니야?
어? <laughs>
바다다.
오, 바다가 나오네. 종점에 내렸습니다. 가격은 싸다. 이 유로, 일 유로, 일 유로. 아이스 커피 달라 그랬는데 얼음 한 덩이에 저기 바로 얼음 한 덩이 놓고 바로 기계로 뽑대. 미지근하. 저기 넣어 먹을까? 이제 다시 역방향으로 내려가면서 한 군데씩 구경해 보겠습니다.
내려서 관광도 하고.
여기는 따로 정거장 안내가 없어서 지도 보다가 요거 눌려서 내려야 됩니다. 누른다? 저기에 불이 들어옵니다.
들렸어?
아, 불 들어왔잖아. 이게 성당인가 봐. 바로 요게 성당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공원이 유명하다는데. 세요 안 찍어주니까 들어가진 말자. 맞지?
성대산
얘는 맞은편에 있는 공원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막 돌고 나오자. 대왕나무. 그냥 현지인이 많이 찾는 공원인 것 같아. 별로 볼 게 없어서 다시 트램 타러.
이번엔 어디로 가나요?
어, 지도를 봐야 돼요. 어, 푸니쿨라 사진이 이쁘게 나오는 곳이라는데.
아, 그 언덕배기에.
어, 그런가 봐.
나 거기 가고 싶었어.
푸니쿨라가 뭐지?
트램, 트램 같은 거 아니야?
그래? 사실 저희도 <laughs> 즉흥으로 짠 거라 잘 모릅니다. <laughs> 어.
<laughs> 일단 가보겠습니다.
보고. 다시 사람이 매우 많습니다. 다시 타는 거.
이럴 땐 가방을 조심하세요.
네, 서 있을 때 스매칭이 많이 당하는데. 아, 푸니쿨라가 트램이랑 비슷한데 언덕 오르는 거래. 언덕 오르는 게 푸니쿨라래. 여긴가? 어, 맞는 것 같다. 아, 이거 맞네. 안녕. 카몽이스 간, 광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쁘던데, 이거 일 점 오, 일 점 오 유로에 삽니다.
그러게.
어. 저는 밥을 먹기 위해 타임아웃 광장을, 타임아웃 마켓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아웃 마켓.
이거 같은데? 마켓. 맞지? 아니야? 타임아웃 마켓. 뭐 먹어야 되지? 보자. 어. 들어보자. 이게 해물밥 같은 거 같은데, 빠에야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해.
이거 안주인데?
그냥 문어다, 맞지?
음, 맛있다.
맛있다. 탄수화물에 탄수화물. 콩스라 갈 때.
여기 타는 곳인데 줄이 너무 긴데 이거 비바젬 카드로 공짜로 탈 수 있습니다.
한 일 분 타는 것 같아요. <laughs> 엄청 금방이네, 맞지? 줄이 엄청 깁니다. 줄을 설게요. 드디어 입장. 이게 엘리베이터야. 엄청 크네? 와, 요게 파리 에펠탑 만든 사람 있지.
어.
그 사람 제자가 만든 거래.
어, 제자.
어, 시원해. 다시 내려갑니다. 여기 나타집에서 나와서 쭉 걸어 나오면은 개선문이 있습니다. 몽키 매직인가 뭘 모르겠다. 씨. 몽, 아, 모르겠다. 씨. 개선문에 나오면 광장에 나옵니다. 리스본 대성당. 레온에 비하면은 뭐 레온 가고 싶긴 하다. 정류장에서 이십팔 번 트램에 타고 그라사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전망대 성 쑥 보고 내려오자.
네. 조심도.
바로 아까 그라사에서 삼 분만 걸어오면은 여기 그라사 전망대. 오, 아, 힘들게 왔는데 입장료가 십오 유로래. 우리가 가진 이 티켓으로 못 들어가고 그 리스보니아 카드로는 가능하대. 제대로 알아보고 올 거야. 이걸로 안 돼. 하...
와, 진짜 진짜 힘들다.
야, 집에 가자, 씨.
야, 거의 물에 불리 있으면 상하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지.
응.
짝이다, 짝.